안녕하세요. 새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자연적인 세계는 우리 현실의 경계에 도전하는 신비하고 매혹적인 차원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유령, 설명할 수 없는 소음, 집안을 움직이는 그림자를 목격했다고 보고하여 두려움과 혼란을 일으킵니다. 초자연적 현상은 물체가 물리적 원인 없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폴터가이스트 활동에서 방의 오한과 급격한 온도 변화에 이르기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카메라에 포착된 20가지 신비한 초자연적 현상을 소개합니다. 이 채널이 처음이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20. 2023년 11월 유령학교에서 일하는 야간 근무 청소부는 유령과 끔찍한 만남을 가지고 완전히 겁에 질렸습니다. 자신의 초자연적 경험을 공유해야 한다는 강박에 빠진 그는 그것들을 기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그는 복도를 걸어가면서 학교가 매장지 위에 세워졌다고 설명하면서 뭔가 불안한 것을 경험합니다. 이론에 따르면 신성한 매장지에 지어진 건물은 영혼을 방해하여 초자연적인 활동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전에 학교에서 일했던 청소부들은 매일 밤 일어나는 이상한 일들에 대해 그에게 경고하려고 했습니다. 운명적인 밤, 청소부는 학생 파티가 끝난 후 청소를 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교실을 정리하던 그는 알 수 없는 듯 자신을 따라오는 풍선을 만나 눈에 띄게 흔들리는 소름 끼치는 일을 겪었습니다. 뒤로 걸어가던 그는 갑자기 멀리서 으스스한 그림자 같은 형체가 도사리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여러 영혼이 그에게 떠나라고 경고하려는 신호일까요? 아니면 그저 장난꾸러기 유령이 장난을 치는 것일까요? 19. 2023년 9월 18일 친구들이 친구 집에 모여 다가오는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 댄스 리허설을 했습니다. 그들은 진행 상황을 기록하고 그룹 댄스 루틴을 녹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 시간 후 그들이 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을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친구들은 깜짝 놀랐죠. 쾅쾅하는 소리와 함께 갑자기 옷장문이 열렸습니다. 이 설명할 수 없는 사건으로 인해 방에 있던 모든 사람이 공포에 질려 도망쳤습니다. 이상하게도 소녀들은 그 소리를 알아차렸고 이전에 떨어졌던 바로 그 수정 큐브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이것은 특히 혼란스러웠는데 그 큐브는 선반 위에 단단히 놓여 있었고 이전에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선반에서 바닥에 떨어진 곳까지의 거리가 멀다는 것은 누군가 또는 무언가가 던진 것임을 암시합니다. 낯설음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을 때 천장 조명이 저절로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뜻밖에도 근처 선반의 문이 펑 하고 열렸습니다. 18.
이 오싹한 비디오는 두 소년이 마당에서 공을 가지고 놀고 있을 때 오래된 휴대폰에 찍혔습니다. 끔찍하게도 그들은 잠긴 방의 창문 밖으로 내다보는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초자연적 현상에 흥미를 느낀 그들은 방을 조사하기로 결정했지만 방에는 사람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또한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진위 여부와 관계없이 부인할 수 없는 불안한 품질을 가지고 있으며 일부 사람들에 따르면 실제 유령과 닮았다고 합니다. 얼굴과 눈은 희미하지만 꿰뚫는 듯한 위협적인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움직임은 인간과는 거리가 멀고 그 형체는 마치 자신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천천히 물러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영상이 어떤 형태로든 취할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존재인 진의 가장 좋은 증거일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어느 순간 카메라가 고장나 미스터리를 더하고 유령의 움직임은 유령이 우리 세계에서 온 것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강화할 뿐입니다. 17. 누구나 자신의 방에 초자연적인 것이 있다고 생각하여 두려웠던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 속 엄마는 어린 딸이 자신에게 와서 방 안에 움직이는 것이 무섭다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녀는 재봉실로 사용되는 방에서 놀고 있었는데 방에는 기계와 여러 개의 마네킹이 있었습니다. 마네킹이 문제였던 이유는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보였는데 마치 빙의된 것처럼 보였고 초자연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딸의 격려를 받은 어머니는 더 많은 것을 탐구하기 위해 옷장으로 갔습니다. 옷장 안에는 또 다른 마네킹이 있었고 얼핏 훑어봐도 크게 놀랄 만한 것은 없었습니다. 엄마가 자리를 비울 때 열린 옷장문과 마네킹의 에너지가 어쩐지 바뀝니다. 그런 다음 그것은 움직이고 앞뒤로 흔들리며 격렬하게 넘어지며 여러 조각으로 부서집니다. 16. 2023년 5월 16일 제이롭의 라이브 스트리밍 중에 설명할 수 없는 순간이 펼쳐져 관련된 모든 사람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소년은 농구에 대한 토론에 열중하고 있을 때 갑자기 대화가 중단되었습니다. 배경에서 우리는 유령 침입자를 볼 수 있으며 이 만남을 설득력 있게 만드는 것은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진정한 반응입니다. 깜짝 놀란 듯 소년이 본능적으로 그 존재가 그의 뒤를 지나갈 때 양쪽을 바라봤고 놀라운 순간이 일어났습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뒤에서 걷는 누군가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생방송에 포착된 그의 반응은 그의 놀라움과 섬뜩한 만남에서 그가 경험한 명백한 감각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게다가 그는 초자연적 현상을 처음 경험했기 때문에 그의 반응은 더욱 진정성 있고 매력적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카메라에 담는 것은 해당 개체가 강력하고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15.
2007년 6월 29일 두 사람이 초자연적 존재가 살고 있다는 소문이 있는 깊은 숲속의 예배당에 침입했습니다. 그곳을 둘러싼 소름 끼치는 전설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피아노를 치는 유령을 모른 채 두려움 없이 옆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들은 예배당을 둘러보다가 벽에 새겨진 신비한 글씨를 발견했습니다. 비문들은 기도문이나 신의 기도를 연상시켰고 예배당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차가워져 마치 다른 세상의 존재가 둘러싸인 것 같습니다. 뚜렷하고 오싹한 차가운 점이 공기 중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유령의 멜로디가 들려왔고 자세히 보면 피아노 뒤에 유령 같은 형체가 앉아서 소년들을 겁에 질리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소년들은 본능적으로 건물을 빠져나갔습니다. 깜빡이는 촛불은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춤을 추는 형체의 실루엣을 드러냈고 그 형체는 버려진 예배당에 울려 퍼졌습니다. 소년들은 자신들이 혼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황량한 예배당에서 무언가 또는 누군가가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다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14.
아시다시피 고양이는 엄청나게 빠를 수 있지만 이 친근한 고양이를 어떻게 날게 할 수 있을까요? 다음 비디오를 믿는다면 초인종 카메라는 달리는 고양이가 반딧불이로 변해 날아가는 것을 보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불행히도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목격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주변에 없었습니다. 어느 순간 늦은 밤 베란다에서 어슬렁거리는 고양이를 보면 갑자기 반딧불이로 변해 날아가 버립니다. 근처에 있던 다른 고양이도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초인종 카메라는 무엇을 포착했을까요? 고양이의 영혼이었을까요? 변신술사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무언가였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13.
남아프리카 공화국 크루거스도르프에서 파괴적인 주택 화재가 발생한 후 누군가 보험 목적으로 피해를 기록하기 위해 카메라를 가지고 도착했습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는 동안 특이한 것이 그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영상에는 희미하게 보이는 인간의 모습을 한 희미하고 반투명한 형체가 드러났는데 비디오그래퍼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파트에는 두 사람만 있었고 둘 다 당시 이상한 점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비디오를 검토한 결과 흥미로운 세부 사항이 드러났습니다. 어느 순간 긴 드레스를 입은 한 여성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걸어가며 부엌 출입구를 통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영상을 검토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같은 영상에서 안개 낀 형체가 카운터를 가로질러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촬영한 사람은 당시 이상한 점을 눈치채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영상이 진행됨에 따라 부엌에 안개 낀 형체는 완전히 형성된 인간 개체라기보다는 엑토플라즘을 더 닮은 다른 품질을 취합니다. 어쩌면 그 유령은 완전한 인간의 형태로 나타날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12.
영국 켄트주 캔터베리의 한 펍 주인은 보안 영상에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드러나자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이 끔찍한 녹음물에는 의자, 바의자, 문과 같은 가구, 심지어 펍 주변을 돌아다니는 우산까지 포함한 일련의 섬뜩한 사건을 포착했습니다. 등골이 오싹해지는 이 장면이 보안 카메라에 잡히면 보는 사람의 등골도 오싹해집니다. 사람들이 펍에 앉아있는 동안 그들은 선반에서 유리잔이 날아가고 조명이 신비롭게 깜빡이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해 직원과 단골 손님 모두 펍에 귀신이 들렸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펍 직원의 보고에 따르면 그림자가 문을 통과하고 뚜렷한 원인 없이 갑자기 조명이 깜빡이는 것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펍을 괴롭히는 초자연적 현상을 밝히기 위해 주인 앨리스터 콜린스는 2달 동안 이 영상을 편집했습니다. 영상은 펍 벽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설명할 수 없는 사건에 대한 소름 끼치는 증언입니다. 이 펍에 방문할 용기가 있으신가요? 11. 어느 날 한 소녀의 남동생은 그 주 초에 가족이 이사한 새 집에서 혼자 여동생을 돌봐야 했습니다. 한 번은 5살짜리 여자아이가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소녀는 휴대전화를 꺼내 여동생을 촬영하기 시작했고 여동생은 숨바꼭질을 할 때 인형이 사라진다고 말했습니다. 인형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기 위해 소녀는 숨어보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나는데 집에서 키우던 개가 갑자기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그날 밤의 나머지 시간은 처음에는 별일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나중에 그 소년을 몹시 불안하게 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5살짜리 여동생을 침대에 눕혔을 때 그는 갑자기 인형에 대한 개의 이상한 행동을 알아차렸습니다. 개는 멀리서 인형에 집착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는 잠자리에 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근처 방에서 쉬고 있을 때 인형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인 거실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소리에 갑자기 잠이 깼습니다. 그는 재빨리 반응하여 촬영을 시작했고 카메라를 인형에게 겨누었습니다. 얼핏 보면 인형은 이전과 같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머리를 움직이며 눈을 마주쳤고 이내 금방 쓰러졌습니다. 10. 페루의 한 생방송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폭우가 쏟아지는 장면을 포착했는데 그때 훨씬 더 불안한 것이 우연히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이것이 생방송에 포착되었다는 사실은 그것을 더욱 무섭게 만듭니다. 비에 흠뻑 젖은 현장 한가운데 인간형 생명체가 나타나 기자가 취재를 하는 동안 살금살금 뒤를 따라갑니다. 그런 어리둥절한 광경 앞에서도 카메라맨이 침착함을 유지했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생물의 소름 끼치는 실루엣은 웅크리고 앉아 신비한 작업에 몰두하는 것처럼 보였고 한 손에는 막대기나 연장대를 들고 무언가를 찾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영상을 더욱 끔찍하게 만드는 것은 편집되지 않고 변경되지 않고 여과 없이 생생하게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이 생물체의 존재는 이성적인 설명을 거부하며 일부 사람들은 그것이 다른 차원에서 온 것일 수 있다고 추측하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생물은 유령에 비유하며 그 외모에 설명할 수 없는 특성을 강조하기까지 합니다. 이 인간형 생명체가 무엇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9. 집에 귀신이 들렸다면, 유령을 물리적으로 만질 수 없다면 가장 나쁜 일이 무엇일까요? 아마 그건 이 비디오에서 볼 수 있듯이 아기가 유아용 침대에 누워있을 때 개가 갑자기 보육원 밖에서 무언가를 알아차립니다. 이것은 초자연적인 활동에 관한 가장 무서운 온라인 비디오 중 하나일 것입니다. 영상에는 평화롭게 잠들어 있던 아기가 아기의 발치에 잡혀 천천히 잠에서 깨어나더니 아기 침대에서 떠오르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집 주변의 보안 영상에 따르면 당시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제 침대에 다시 들어갈 수 없게 된 아기는 부엌으로 걸어갔다가 다시 아기 침대로 돌아갑니다. 그날 저녁 늦게 아기의 부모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들은 보육원을 확인하고 아기가 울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가 어떻게 다시 침대로 돌아갔으며 어떻게 아기가 침대에서 나왔는가입니다. 이 가족은 진짜 유령의 집에 살고 있는 것 같았고 내가 그들이라면 진작에 이사했을 것 같습니다. 8. 일본 나가노에 버려진 파친코 아케이드 깊숙한 곳에서 충격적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다음 영상의 출처는 아직 파악하기 어렵지만 황량한 오락실 내부의 보안 카메라에 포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황폐한 장소를 둘러싼 전설은 텅 빈 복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어린 소녀의 유령으로 이야기합니다. 섬뜩한 감시 카메라 영상은 버려진 아케이드 내에서 알 수 없는 존재로 인해 촉발된 경보에 응답하는 경찰관으로 시작됩니다. 다음에 일어나는 일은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소름 끼치는 영상에서 어린 소녀를 닮은 형체가 수사관 뒤에 바짝 붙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장교는 그 유령 같은 존재를 보지도 듣지도 못하면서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경찰관이 떠나려고 몸을 돌렸을 때 소녀는 갑자기 근처에 웅크리고 앉는 자세를 취해 관객들에게 지속적인 불안감을 남깁니다. 신뢰할 수 있는 출처가 없기 때문에 확실한 설명이 없으며 불행히도 이 비디오에 설명할 수 없는 특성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7. 어렸을 때는 인형이 무섭다고 별로 생각하지 않지만 나이가 들면서 인형은 점점 더 무서워집니다. 일부 인형은 귀엽지만 왜 그 여분의 존재감을 집에 가져오고 싶을까요? 특히 인형이 이 틱톡 비디오에 있는 인형처럼 소름 끼치게 보인다면 어떨까요? 주인은 그녀의 인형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고 그녀는 소름 끼치는 사건을 촬영하기 위해 전화기를 잡았습니다. 얼핏 보면 인형은 무섭지만 갑자기 눈의 색이 변하고 작은 움직임을 보이며 앞뒤로 흔들기 시작합니다. 이를 더 증명하기 위해 여성은 인형을 직접 움직여 끈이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인형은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추진되거나 마치 인형 안에 무언가가 인형을 움직이게 하는 것처럼 완전히 스스로 움직입니다. 6.
버려진 장소를 탐험하던 중 부름부름 다나라는 유튜버는 가벼운 모험으로 시작한 모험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곧 그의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경험 중 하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버려진 장소의 벽 안에서 마치 어디선가 튀어나온 것처럼 물건들이 그에게 던져지며 무서운 사건이 펼쳐졌습니다. 다나는 그 감각을 침대에 누워있을 때 느끼는 불편한 느낌에 비유했는데 몸을 돌릴 때 눈은 그림자를 잠깐 보게 됩니다. 또한 문이 삐걱거리거나 천장이 신음하는 것과 같은 희미한 소리가 들린다고 생각할 때 이 미묘한 사건들은 소름이 돋고 불안감이 남아있는 느낌을 주며 이것이 바로 다나가 버려진 장소에서의 만남에 대해 묘사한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물체가 던져지는 것은 어떤 이성적인 설명도 거부했고 그는 순수한 공포 상태에 빠졌습니다.
5,
호주 뉴턴의 칼라일 캐슬 호텔에서 촬영한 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유령이 지나가거나 적어도 이상한 형체의 윤곽을 볼 수 있습니다. 호텔 직원은 과거에 시설 내에서 발생한 일련의 설명할 수 없는 사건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수도꼭지가 신비롭게 저절로 켜지는 것을 묘사하여 직원들을 당황하게 하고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병과 유리잔이 두 차례에 걸쳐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바닥에 던져졌는데 두 번 모두 볼 수 있도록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주인인 피터 브래드버리는 이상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그들이 건물 내에서 실제로 이상한 일들을 경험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선반에서 와인병이 떨어지는 사건이 있었는데 보이지 않는 존재감은 값비싼 레드와인을 선호하는 것 같았습니다. 칼라일 캐슬 호텔에서 일어난 설명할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들은 많은 사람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답을 찾게 만들었습니다. 한 관찰자는 떨어지는 병에 대해 추측하면서 발자국 소리로 인한 진동으로 인해 첫 번째 병이 가장자리에서 쉽게 떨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병이 아래로 떨어진 것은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았습니다.
4,
이 일련의 특이한 사건은 땅콩버터 한 병이 카운터의 옆으로 놓여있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장난스러운 것처럼 보였지만 곧 상황은 더 설명할 수 없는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물체가 이상한 방식으로 배열되어 나타나기 시작했고 가족들은 이상한 사건의 증거를 포착하기 위해 모든 것을 사진과 비디오로 기록하도록 촉구했습니다. 가장 불안한 점은 매일 밤 집안의 모든 조명이 스위치를 간단히 켜서 복원하려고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꺼졌다는 것입니다. 답을 찾기 위해 어머니는 폴터가이스트로 여겨지는 존재에게 평화의 제물을 바치자고 제안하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들은 망토 위에 고양이 조각상을 올려놓고 폴터가이스트에게 그것들이 해를 끼치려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의붓 아버지는 독립체와 소통하는 것을 격렬하게 반대하며 악마의 거래로 치부했습니다. 오싹한 절정에서 그 집은 거의 불타버렸고 집안은 폐허가 되어 사람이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3,
출처를 알 수 없는 채 온라인에 떠오른 등골이 오싹해지는 영상에서 사라라는 여성이 이웃의 빈 차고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야기에 따르면 그 이웃은 휴가 중이었고 집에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사라가 지나가면서 차고의 불빛이 깜빡이는 것을 보았고 자세히 보니 유령 같은 형체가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유령 같은 형체는 사라를 겁에 질리게 했습니다. 사라가 장면을 카메라에 담았을 때 무언가가 놀라운 속도로 앞뒤로 움직였고 움직임은 평범한 사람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빨라 보였습니다. 갑자기 그것이 멈춰서서 밖을 내다보더니 사라와 눈을 마주쳤고 그녀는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순식간에 그 신비한 존재는 풀리지 않는 수많은 의문을 남긴 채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검증 가능한 출처가 없으면 불행히도 이 비디오의 진정한 본질이 진짜인지 여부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독립체의 움직임 속도는 어떤 이성적인 설명도 할 수 없으며 대상의 정체를 둘러싼 수수께끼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2,
이 영상에서는 악몽에 시달리는 한 여성이 잠재의식 속에서 펼쳐지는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잠자는 동안 자신을 녹화하는 용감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촬영한 영상은 그녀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야행성 장애에 대한 답을 찾는 대신 카메라는 여성이 침대 위에 떠있는 이상한 현상을 비췄습니다. 댓글에 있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힘이 그녀를 붙잡고 있거나 그녀에게 일종의 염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녀는 잠깐 떠있다가 다시 침대로 부드럽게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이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사건들은 종종 폴터가이스트와 관련된 현상과 유사합니다. 폴터가이스트는 물리적 물체를 조작하고 주변 환경에 힘을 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어집니다. 폴터가이스트와 수면 중 공중부양의 관계는 이러한 초자연적 존재가 에너지와 물질에 대한 독특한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악몽을 꾸는 여성의 경우 폴터가이스트가 수면 중에 그녀의 취약성에 이끌려 그 힘을 발휘할 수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1.
버려진 병원은 그곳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는 많은 사람들로 인해 나쁜 에너지가 남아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누군가가 버려진 병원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고 그들이 방 중 하나에 접근했을 때 욕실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배경 이야기에 따르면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유령이 많이 나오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한국 곤지암 정신병원은 대한민국 광주시에 위치한 실제 정신과 병원입니다. 그것은 유령의 명성으로 악명을 얻었고 도시전설과 언론의 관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2018년 한국 공포영화 곤지암 유령의 정신병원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한 남성은 화장실 문이 천천히 열리는 순간을 포착한 것으로 보이며 이는 유령의 존재나 초자연적 현상의 증거일 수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순간을 경험한 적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더 많은 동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하나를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